안녕하세요. 강종미님이 편역하신 미얀마 아라한의 수행 중 제사 장 웨부 사야도 편을 요약해드립니다. 부처님 설법의 요체는 고통에서 탈출하는 방법, 그것 하나다. 다양한 방법과 갖가지 비유로 반복해서 훈계하셨을 뿐이다. 수많은 설법을 빠뜨리지 않고 떠올리자면 끝도 없다. 우리들의 지식과 이해력으로는 끝이 안 난다. 부처님의 무수한 가르침의 핵심은 중생을 고통에서 벗어나도록 돕는 그것 하나뿐이다. 모든 설법의 목표는 고통에서 해탈시키는 방법 하나뿐이다. 따라서 법문을 전부 기억할 필요는 없다. 이미 알고 있는 가르침만으로 충분하다. 이미 많이 알고 있지 않은가. 목표를 세우고 강한 정진력으로 수행해보면 알게 될 것이다. 대상을 이리저리 옮기지 말고 한 대상에만 마음을 두어라. 강력한 정진력으로 대상을 확립한 뒤 그 대상에 마음을 둔다면 지금 바로 수행을 확립할 수 있지 않겠는가. 부처님께서 설하신 삼 장은 너무나 방대하다. 하지만 핵심은 고통에서 해탈하는 길이다. 수많은 방법 중에서 자신이 좋아하는 하나를 선택하여 강력한 정진력으로 대상을 관하라. 그렇게 관찰하는 동안 고통을 일으키는 탐심이 어디 있는가? 성냄이 있는가? 어리석음이 어디 있는가? 탐진치가 없는데 두려움, 걱정, 피곤이 있겠는가? 마하가섭 존자의 장좌불와를 들어봤는가? 고통에서 해탈하기 위해 부처님의 가르침 그대로 따랐다. 얼마나 철두철미하게 지켰을까? 한순간도 행주좌와를 놓치지 않았다. 행주좌와가 무엇인가? 앉고 서고 걷고 눕는 게 아닌가? 행주좌와 중 눕는 자세에서 혼침이 가장 덮치기 좋다. 혼침에 빠지면 계행, 삼매, 지혜가 어떻게 되겠나. 그래서 혼침이 적이다. 존자께서는 적이 침범할 틈을 안 주셨다. 혼침조차 버틸 수 없는 장좌불와를 택하셨다. 열세 가지 두타행을 전부 실행하셨다.
아예 눕지도 않았던 성문들께서 오히려 더 장수하신 사실을 알고 있는가. 한두 시간만 좌선해도 몸이 뻣뻣해진다. 밤낮을 좌선한다면 얼마나 견디기 힘들까? 가능할까? 라는 의심이 들 수 있다. 뻣뻣하지 않은 자리를 찾으면 돌파구가 열린다. 자리에서 일어나라는 말이 아니다. 뻣뻣하지 않은 대상, 압박이 없는 곳으로 대상을 바꾸면 된다. 졸릴 때 한번 해보라. 잠이 쏟아져도 혼침이 없는 자리는 있다. 오 분만 지나도 몸이 뻣뻣해지는가? 만약 그대가 진짜로 얘기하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몇 시간이나 계속 얘기할 수 있겠나? 아마 밤새도록 얘기할 수 있을 것이다. 마음이 속이는 것이다. 마음에게 이렇게 말해야 한다. 어이, 지금 오 분도 안 됐어. 아주 잠깐 앉았어. 내가 나를 속이는구나. 나는 아직 안 뻣뻣해. 그러니 선동하지 마라. 고 꾸짖으면 마음이 알아듣는다. 또 이럴 수 있다. 내가 나이도 많은데 행주좌와가 어디 쉽겠나 라며 마음이 제멋대로 생각을 일으킨다. 부처님께서 너는 나이가 많아서 안 된다고 말씀하신 적이 있던가. 매일 잠을 자지만 만족이 없다. 잠들고 싶다면 잠이 없는 자리를 찾아라. 쓰러져 잘 것 같다는 사람에게 일어나서 경행하라는 게 아니다. 정진력을 세워 잠들고 싶지 않은 마음, 그 자리를 찾아라. 주의를 기울여 한번 해보면 무슨 말인지 이해될 것이다. 단 마음을 놓치지 않아야 한다. 놓치면 잠에 빠져버린다. 만약 계속 머물 수 있다면 그게 장좌불와 두타행이다. 존재계를 이해하려 초념을 아껴 정진한다면 겨냥한 목표를 성취할 수 있다. 부처님께서 계시던 황금시대의 수행자들은 직접 가르침을 받은 순간부터 불굴의 정진력으로 행주좌와를 끊임없이 관찰하여 목표를 성취하셨다. 정확한 목표를 세우고 실행하는 사람은 성취한다. 투철한 의지가 돕는다. 쉬지 않는 정진력으로 이룬다.
활시위를 떠난 화살이 과녁을 향해 날아간다. 화살이 어떤 때는 느리게, 어떤 때는 빠르게 날아가는가? 중간에 쉬면서 날아가는가? 그렇지 않다. 일정한 속도로 날아가 과녁을 뚫은 뒤 멈춘다. 그처럼 존자들께선 쉼없는 노력으로 목표를 연이어 이루셨다. 목표한 과녁을 향해 멈추지 않고 날아가는 화살처럼 쉬지 않고 수행해야 한다. 수행이 피곤하고 괴로운 고통인가? 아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수행을 실천할수록 여태까지 몰랐던 행복을 누릴 것이다. 어떻게 완성될까? 좋은 시대, 좋은 생을 받았기 때문에 정진력을 세워 채워간다면 지체하지 않고 서원을 성취할 수 있다. 알아야 할 것을 알고, 관할 것을 관하고, 인지할 것을 인지하고, 헤매지 않고 대상을 관찰하면 지혜의 선업이 일어날 것이다. 계행을 수지하라. 계행을 닦고 지키면 원하는 대로 이룰 수 있다. 현재와 윤회 내내 지녔던 목표를 달성하도록 돕는 계행을 닦아라. 수많은 성인들은 열반을 증득하길 기원합니다. 라는 기도 하나로 지혜를 증득하셨다. 무상은 어떻게 아는가? 생겨나서 소멸하는 그대로 관찰해야 한다. 무상을 어떻게 알아야 하는가? 숨 한 번 끝난 것을 무상이라고 인지하는 것도 맞기는 하다. 하지만 그 정도에 그쳐서는 열반은 짐작도 할 수 없다. 알고 싶다면 지금 이 순간에 계속 마음을 두어라. 점차 마음이 제 일을 할 것이다. 설탕은 달다. 하지만 한 번도 못 먹어본 사람은 그 단맛을 모른다. 소금과 생김이 비슷하다. 이런저런 특징을 읊는다고 단맛을 알 수 있겠나. 직접 맛보아야 안다. 설탕 맛을 본 사람은 달다 달다 라고 굳이 말할 필요가 없다. 말하지 않아도 이미 아니까. 물질과 정신도 그렇게 알아야 한다. 아직까지 생멸을 모르는 이유는 한 번도 관찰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인간의 몸을 얻었는데 허망하게 삶을 낭비할 수는 없지 않나. 단번에 어깨에 짊어지고 나아가야 하지 않겠는가. 과거의 선인들께서는 소임을 다하면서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새기고 정진하며 자신이 확립한 것을 완수하셨다.
왕이나 장자들은 업무가 많고 복잡하다. 하지만 업무를 처리하면서도 가르침을 새기며 정진을 멈추지 않았다. 왕이 쉬는 시간이 많겠는가? 언제나 대신, 장군, 시종들, 사람들과 만나느라 시간이 부족하지 않겠는가? 그럼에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새기면서 수행 주제를 놓치지 않고 다른 대상에 끄달리지 않도록 알아차림하였다. 물질 스물여덟 가지가 무엇 무엇이라고 제법 길게 말할 수 있지만 지금 그런 걸로 골머리를 썩일 필요는 없다. 지금은 코끝을 관찰하고 알아차려라. 물질과 정신 두 가지를 구분하여 관찰하고 알아차리고 있지 않은가. 지금은 코끝 그 자리에만 마음을 두어라. 갈수록 힘이 커질 때 무엇에도 비견할 수 없는 부처님의 가르침이 머무는 그때가 머지않아 올 것이다. 그대 생각보다 더 쉬울 것이다. 찰나찰나 순간순간 정진하면 법이 일어난다. 긴 시간 알아차림을 지속하면 행복해진다. 스스로 발전하고 고귀해지는 것을 자신이 제일 먼저 알게 된다. 그렇다. 시청 감사합니다. 오늘 수행의 공덕을 모든 고통받는 중생들에게 회향합니다.